우리가 지난 겨울 시즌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던 수로인데요. 지금 물이 아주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작네. 이야.
좋습니다. 지금 여기 우측에는 양파를 심어 놨고요. 저기 너머까지 과거에 꼴다가 했던 밭까지 양파를 심어 놨습니다. 여기 앞에 비어놨는 땅, 여기가 작년에 양파를 했는데요. 우리가 지력에 문제가 있어서 올해는 여기를 땅콩밭으로 할 예정입니다. 땅콩은 공중질소 고정 능력이 있어서 질소를 땅속으로 잘 유인을 하니까 여기는 땅콩을 심고요. 그리고 저쪽에 지금 사람이 물 푸고 있는데 여러분 보이시나요? 저기는 작년에 땅콩을 했던 데인데요. 올해는 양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파, 땅콩, 양파, 땅콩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농사를 지을 예정입니다. 양파가 오, 잘 크고 있다. 아주 좋습니다. 여기 물을 젓는 흔적도 있고요. 이야, 잘 큰다, 잘 커. 벌써 잎이 몇 개니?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네, 벌써 7개가 났습니다. 네. 현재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제가 비록 떠났지만, 저는 수로만 만들어주고 떠났지만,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새마을회에서 양파밭 관리를 잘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합니다만, 이렇게 블록을, 사각형의 블록을 만들어서요, 이 블록 안에다가 심어야 됩니다. 워낙 증발량이 뜨거워서 지금도 태양이 아주 뜨겁습니다. 물이 촉촉한 곳에 온도를 한번 재어 볼까요? 예, 19도. 양호해, 양호해. 아주 아주 시원하고 좋네요. 사실은 지금 상당히 뜨거운 날씨인데 지금 태양이 아주 뜨겁습니다. 지금 바람은 세게 부는데 상당히 날씨는 더워.
그런데도 토양 온도가 19도니까 작물이 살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지금 여기만 지금 <laughs> 유난히 안 크네. 딴 데는 다 좋은데 생육이. 여기는 제가 있을 때 거의 일주일마다 염소 파티를 했던 곳입니다. 알리우가 이쪽 방에서 먹고 자고 했었는데요. 알리우 있나? 어? 너가 지키고 있어? 뭐야? 점프해버렸어? 아이고, 계속 있어라. 그늘이니까 쉬고 있구나. 사람은 있는 흔적은 있는데 알리우는 지금 어디 딴 데 갔나 보네. 여기서 아따야를 끓여 먹고 있었구만. 알리우가 관리하는 땅콩밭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알리우가 양파를 관리했는데요. 원래는 땅콩으로 종목을 바꿨습니다. 근데 알리우가 관리를 잘해요. 보면 잡초가 거의 없죠. 잡초가 거의 없다. 야, 부지런하다. 진짜 잡초가 없네. 대단합니다. 저기까지 땅콩밭입니다. 약 1헥타르가 조금 넘습니다. 수로공사도 계속 진행 중이고요. 근데 오늘이 아쉽게도 <laughs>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아시다시피 이슬람의 휴일입니다. 그래서 금요일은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진도가 많이 나왔어요. 자, 여기서부터 요 기둥이죠. 기둥에서 저기 기둥까지는 4m입니다. 여기는 통상 요 기둥 사이의 간격을 거의 4m로 하더라고요. 어떻습니까, 김 선생님?
예, 요거는 한국은요, 이걸 철근을 안 넣고 50% 잘라가지고 두 개를 넣는다고 이만큼 나오고요.
예. 네.
그럼 기둥을 잡아준다고요.
이 블록을 두 개를 넣는다고?
예, 블록 잘라가지고 이만큼 나오고 이만큼 나오고.
예. 네.
그럼 이게 기둥처럼 잡아준다고. 그럼 이거
오늘 여기 나오면 걸거쳐가 다칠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는 뭐 수로니까 단장 같은 것은 다칠 일은 없어요.
아, 수로니까 관계없고.
그런 식으로 기둥 역할을.
아, 그렇지. 이게 콘크리트 기둥을 하면 튼튼하긴 튼튼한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돈도 많이 들고 하니까 그냥 차라리 블록을 여기다 놓고 블록을 쌓아서 하면, 하긴 여기는 뭐 크게 높게 쌓는 게 아니니까 또 넘어져도 설사 만약에 넘어진다 해도 뭐 사람은 다치고 하는 게 아니니까.
그러면 철근 넣을 필요 없어요. 예, 시간이 오래 걸려요. 예, 돈도 많이. 예, 예, 양쪽으로. 예, 예, 예. 아니면 작은 블록을 찍으면 되고요.
네, 그거 아이디어 좋네. 다음부터 그래야 해야겠네. 이거 괜히 이거 만든다고 고생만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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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걸리고.
네,
그리고 실험을 해보면 되잖아요.
네, 실험을 해보면 돼.
예,
저기까지인데 지금 기둥 세운 것만 해도 너무 많은데 4m마다 세웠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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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간, 돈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네, 여기 토마토입니다. 오, 토마토 많이 심어놨네. 와, 여기 좋은데?
작은 걸 하나.
아, 조금 덜 익었네. 사실은 한국은 이게 지주대를 세워서 이걸 세워서 재배해 줘야 되는데 여기는 지주대 할 만한 재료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재배하다 보면 이 땅에 닿아 가지고 땅에 닿으면은 또 물하고 닿아서 이렇게 썩어 버리고, 이런 이렇게 하면 또 소출이 떨어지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토마토 재배 교육을 특별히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기 또 우리 대나무 홍 선생님께서 대나무를 관찰하고 계십니다. Ça va? 어쩌 ça va? 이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요.
홍 선생님 어때요?
네. 대나무가 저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심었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 완전히 보면 소금밭이에요.
아, 소금이죠?
예, 소금밭인데 여기서 잘 클까?
예. 이 하얀 게 지금 소금입니다. 연겐보이가 소금 땅이라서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저도 한번 먹어봤는데, 예, 짝 엄청
먹어봤어요 벌써? 네.
안
아, 짜다. 소금해요.
예.
아, 이 소금밭에서 살까요?
예. 살 것도 같고 안 살 것도 같은데 이 풀을 좀 많이 끊어다가 여기를 좀 많이 덮어주면,
네. 네. 아, 그렇네. 피복을 해줘야 된다, 이 풀로.
예.
신기는 잘 심어놨는데, 와, 진짜 왕대다, 왕대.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한 1m 이쪽 풀을 완전히 덮어주면 살 수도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예. 네. 네.
왜냐하면 여기 완전히 해가지고 이것도 뭐 소금물이겠지만 여기까지 물이 들어오는데 강가 옆이라 살 것도 같고요.
예. 예. 아, 네, 네. 네. 여기는 바로, 여기 이쪽이 바로 강이라서 물이 부족하진 않아요.
아무튼 잘 살았으면
그래서 지금 갈대가 아주 막 춤을 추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쪽은 항상 물이 충만해 있으니까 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보시다시피 바로 옆에 이렇게 소금이 너무 많아서 조금 걱정은 되는데요. 한번 지켜보죠, 뭐.
그래도 여기다가 소금밭이지만 성공을 하고 싶어요.
네. 그죠?
예. 그래 맹겐보이 좀 생활에 필요한 많이 나가지고 생활에 필요한 뭐 울타리라든가 뭐 이걸로 뭐 숲도 만들고 뭐 해가지고 잘 요긴하게 썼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늘도 만들고.
네. 아.
그리고 뭐 자주는 못 와보지만 몇 개월에 한 번씩 올 기회가 있으면 또 와서 한 번씩 보고 또 좋은 쪽으로 또 알아보아 가지고 또 심는 게 계속 죽으면 또 심고 또 찾아서 또 심고 계속 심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예.
네, 들이대 정신입니다.
예.
<laughs> 들이대 정신이에요.
<laughs> 예.
네.
이게 아마 잘 살 것 같아요. 여기 갈 때도 잘 살고 그러니까 살지 않을까 그런데 잘 살 것 같습니다.
와. 네. 네, 한번 기대해 보죠, 뭐.
예. 예.
<laughs>
그리고 이게 한 무럭무럭 커가지고 좀 많이 났으면 좋겠어요.
네, 이 전체가 그냥 대나무 밭으로, 여기 보이는 이 전체를 대나무 밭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예. 예.
네.
예, 그 울타리도 만들고 침대도 만들고 뭐 좀 이걸로 조금 삶의 질이 조금 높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저도 뭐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예.
<laughs> 화이팅!
화이팅! 예.
네. 네.
이제 저거 풀을 조금 뜯어가지고
야, 지금 홍 선생님께서 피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멀칭이라 그러죠. 예. 햇빛에 증발되지 말라고 이렇게 멀칭을 꼭꼭 눌러줘요.
여기다 이렇게 1m
네. 저도 여기다가 이게 유칼립투스 잎을 좀 삥 둘러 놓고요. 햇빛에 마르지 말라고. 우리 이사님께서도 멀칭을 해주시고 계시고.
커피를 하는 거지.
네, 좋습니다. 우리 꼬맹이들이 우리 집 짓는데 싹 모여왔네. 안녕. 안녕. 싸바. 양시잠. 너는 부끄러워.
부끄러워, 부끄러워라. 아이고, 부끄러워라. 우리 아따야를 주네. 김선생님 아따야 한번.
예.
예. 우리 공사 현장에서 아따야를 맥시 한번 맛 한번 보세요.
역시.
처음 드시죠?
예, 예. 맛이 좀
건배.
<laughs>
달짝지근하는데요.
예.
맛이, 예, 설탕이 많이 들어가네.
설탕이 많이 들어가서.
한국 같은 게 약초 같아요. 약초물.
예, 약초. 사세 나나? 나나. 아, 나나. 페퍼민트 나나라고 박하가 있죠.
예,
박하풀로 끓였습니다.
약초 맛 같아요.
네.
한약, 한국의 한약입니다.
네, 한국의 한약.
곧 맛있습니다. 예.
말렉, ça va.
Ça va bien?
Tu te marié à Mengenboy village, tu habites, les habitants de Mengenboy.
Oui.
Tu habites ici, si tu habites ici.
Oui.
Tu marié encore?
Non, je vais pas marier encore.
Tu pas marié encore?
Non, one wife. Une seule.
Une seule wife.
Une seule. Une seule wife.
C'est bon.
Is okay.
Mais trois wife.
Yes. Is he choice?
He choice.
Yes.
You want the more wife.
One wife.
One wife seulement.
One wife seulement.
Pourquoi?
Parce que je veux one wife seulement.
Tu veux one wife seulement?
Seulement.
Ah. So.
So I love my wife and I don't need another. And life is so expensive in Senegal. Don't need have many, many, many wife, and you will not have many, many money to give and everything.
아하. Mais ici, ça musulman.
Yes.
Musulman, il peut marier quatrième.
Quatre. Oui, musulman, il peut marier quatre femmes. Mais s'il veut, il marie une seule femme.
Ah, parce que no argent.
No argent or you want have only. If you want have only, you have only and life is good.
Ah, one is good.
Yes.
Ah, tu très heureux avec une wife.
Voilà, voilà.
아하.
Tu as compris.
Oui, oui.
Voilà, c'est ça.
So c'est very good man.
Yes, thank you.
<laughs> 오늘은 우세인우 집에서 우리가 점심을 먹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한 개 한 개.
역시.
아, 우리 세네갈 전통 요리 째부젠입니다.
Ceebu jën. <laughs> Ceebu jën.
Merci 우세이노.
Merci.
네.
Bon appétit.
Bon appétit. 맛있게 드세요.
Aywa.
네. 드셔보세요.
Am nañ ndox.
감자죠.
째부젠은 밑에 밥을 깔고 위에 채소라든가 이런 물고기 얹은 요리인데요.
어.
째부젠의 잽이 밥이고 전이 물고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밥과 물고기라는 뜻입니다.
Citron. C'est bon.
네.
Non.
맵시, 맵시.
오케이.
짜. 다.
C'est un. Citron.
Citron. 보홍 선생님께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어를 구워 먹어야 되는데.
청어요.
청어를. 거의 청어를 먹고 싶어.
오늘 처음 째부젠 드셨는데 맛이 어때요?
맛이 좋습니다. 그 비린내도 덜 나고요.
네.
아, 한국이 무슨 맛이랄까요? 볶음밥에다가
네.
고기를 넣어가지고 먹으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
그래요?
예.
아, 다행입니다. 홍 선생님은 맛이 어때요? 오랜만에 지난번에 드셔보셨나요?
네. 네. 특히 또 오늘 우세인우 집에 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오케이, 세번 맛있게 드세요. 네.
Ouais.
네.
그것도 뭐예요? 이거?
요게 우리 누룽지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특별 맛있는 게죠. 예.
C'est bon.
네, 누룽지입니다.
Ça, c'est bon, hein?
치아 조심해야 됩니다. 예.
C'est bon.
C'est bon.
세봉.
요거는 마니옥이라고 카사바입니다.
필요가 없어가지고 혹시나 하고 가져왔는데 필요가 없더라고요.
네.
Ouais.
그래서 우세인우 필요할 것 같아서 줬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Ouais.
우선이 띠꼬네?
Oui, c'est quoi?
Ça c'est quoi ça?
Power charger.
Merci.
Power charger.
Ouais,
네, merci, merci.
왜, power charger.
charger mobile.
C'est bon, c'est bon.
On va le charger et après on va l'amener là où on est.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Tu connais bien.
Ouais, je connais.
<laughs> Tu connais bien. Tu es très intelligent.
Ouais, merci.
네. 간식이 오네요. 아, Merci.
De rien.
Merci, merci. 아, 또 푸짐한 수박입니다. 우리 닭들이 잘 있는가 점검을 나왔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방목장
오늘 디 아세테 알리마.
Ouais.
알리마우? 아, ça aliment.
Les deux Deux sacs pour les poulets de chair et les deux sacs pour les pondeuses.
아, ça poulet.
Seulement poulet de chair.
Poulet de, 아, chair.
Chair, oui, chair. Voilà la chair.
아, 이게 육계용 사료고, 닭 사료고요. 이 닭 사료도 50kg으로 나오고, 우세인우 c'est ça, c'est combien?
20 000.
20 000. 와, 지금 2만 세파. 우리 돈으로 4만 원입니다.
50 kilos, 20 000.
Ça c'est augmenté?
Oui, ça a augmenté.
Très augmenté?
Très augmenté.
Très augmenté.
Très augmenté.
아, 가격이 너무 올랐답니다.
On l'achetait à 16 000.
16 000.
16 000. Maintenant, c'est 20 000.
아, 전에는 3만 원이었는데, 와, 1만 원이나 올랐단 말이가. 지금은 4만 원. 와,
30% 뭐 33%.
Même les poussins, c'est augmenté.
대단하네.
On l'achetait à 450. Poussins.
Poussin.
Petit, petit, petit poussin.
아, petit poussin.
450. Maintenant, c'est 550.
450. 아, 병아리도 과거에는 900원이었는데 지금은 1,100원으로 지금 뛰었답니다. 병아리 한 마리가. 오케이, 오케이.
Ok.
이거는 풀은 안 긴가요?
Les pondeuses sont en train de pondre là.
아, 벌써 알 낳았네요.
On va changer. Parce que les chaussures là, ça peut contenir du microbe.
알을 한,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병균 소독을 위해서 이걸 신어야 된대.
Si je marche avec eux, je vais changer.
지금 또 신발 바꿔 신잖아. 야, 우세인은 철저하죠? 이렇게 들어갈 때마다 신발을 바꿔 신습니다.
C'est bon.
아,
Bon, c'est bon, vous pouvez entrer.
안 그래?
Entrez, c'est bon. Voilà les pondeuses de Gabi.
와, 많이도 나눴네. 여기도.
Ibrahima, wala nga envoyé ma kii courant.
오.
너무 잘해.
아, 여기서
가려버린다. 한쪽을 안 보이겠는데? 저 벽은 너무 커갖고. 저 흔들면 벽이 보여. 흔들면서.
놀라지 마, 놀라지 마, 놀라지 마라, 놀라지 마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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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지 마라.